자, 집합 S에 대하여 집합 X를 이렇게 정의한대요. 그쵸? 자, 조건제시법에 대한 이야기인데, 자, 조건제시법은 여기에는 이 원소, 그 원소를 구성하고 있는 애고, 그 다음 얘 뒤에는 걔에 대한 설명이에요. 설명. 자, 그러면 이제 무슨 말이냐면 이 X라는 집합은 P 빼기 Q로 구성될 거야, 얘들아. 근데 그 P랑 Q가 저 여기 이 안에 있는 애들로 이루어진 거고, P가 더 크대, 그쵸? Q보다. 아, 그러면은 뺄 텐데, 그쵸? 빼서 가능한 거 생각해봐요. X라는 집합이 이제 원소나열법을 나타낼 건데, 자, 두 개를 빼서 하래죠, 그쵸? 큰 거에서 작은 걸 빼서 나오는 것들을 다 넣으면 돼요, 그쵸? 그럼 당연히 5 빼기 4, 1, 5 빼기 3, 2, 5 빼기 2, 3, 5 빼기 1, 4 이렇게 되죠, 그쵸? 아, 1, 2, 3, 4 다 있겠네, 그쵸? 그 다음에 또 4 빼기 3도 1? 여기 있는데, 그쵸? 여기 안에 다 있겠죠, 그쵸? 그 다음은 그래서 이렇게 구성이 되는 거고, 네, 여기 집합의 개수는 4개 이렇게 되는 거예요. 무슨 말인지 대충 이해되시겠죠? 괜히 생긴 거에 쫄시면 안 돼요. 그래서 원소 그 조건 제시법에 대해서 이걸 미리 알고 있어야 돼요. 내가 이거에 대해서 기초 아카데미 다루는데, 기초 아카데미 혹시나 안 한 사람들 있으면은 솔직하게 나한테 카톡 보내갖고 안 했다고 그러고 잠깐 며칠만 스탑하고 기초 아카데미 한다 그러고 하세요. 수능 특강 하다 보면 기초 아카데미를 했던 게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될 거예요.